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질문 답변 해보겠습니다. 확인이 좀 늦어졌는데 음, 아무튼 해볼게요. 팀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 플랫폼을 다루라고 강조하시는데 여러 플랫폼 개발하는 건 어려워도 가능할 것 같은데 여러 플랫폼들의 버전별 변경사항, 버그사항, 그 기반 언어의 버전별 차이, 버그사항 이런 걸 다 검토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공부하다 너무 힘들어서 여쭤봅니다. 질문 요약하다 하자면 다중 플랫폼을 다루면 검토할 양이 제 기준에, 주, 제 기준에서는 말이 안 된다고 여겨집니다. 이게 일단은 첫 번째 이제 허기런님이 이제 초보자라서 그러신 것도 있을 거고요. 첫 번째. 그리고 이제 사실 말이 안 된다고 막 억울해하면서 개발을 하겠지. 음. 그거는 맞아. 너무 완벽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음, 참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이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 문제라서요. 일단 제가 하나 적어 놓은 거를 좀 이렇게 먼저 설명을 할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제가 팀노바 팀원들한테 이 이렇게 팀노바라고 하는 곳은 사실 노프 팀장의 개발 스타일을 배우는 곳이에요. 사실. 왜냐면 이 개발이라는 거를 지켜보는 방식은 정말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온 어떤 개발 방식 중에서 저 같은 경우는 멀티 플랫폼 어렸을 때부터 했던 케이스고, 그때 많이 시행착오 겪었던 부분은 어떻게 개선을 하는 게 맞을까 생각하면서 만들어낸 커리큘럼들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오랜 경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학생들에게 많이 대입을 시키면서 어, 조금씩 조금씩 엄청 이 커리큘럼이 벌써 십칠 년 정도 수정이 되어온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도 일 대일 코칭으로 계속 봐가면서 수정을 했기 때문에 팀노바의 교육 스타일은 약간 어, 그때그때 이제 장인이 한 땀 한 땀 좀 이렇게 바꿔나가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어떤 이렇게 솔루션들이 제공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우선순위 재배열이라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팀노바 팀원들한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 하나인데, 이제 어떤 특정 상황이 딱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강사들도 항상 그 생각을 하라, 생각을 하라, 이거 그 애플도 그러잖아요. Think different, 다르게 생각하라 이런 것처럼 팀노바는 다르게 생각하라가 아니고 우리가 어 지금 이 시점에 생각을 하자, 어 이런 생각을 해서 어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진짜 되게 단순한 친구들 보면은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막 그냥 막, 막 쑤셔 넣어. 그냥 생각을 막 쑤셔 넣, 쑤셔 넣는 것 같아. 그러다 보면은 막 다 정말 이제 그 제대로 안 되고 나중에 문제 생기거든. 그래서 저는 그런 타입의 친구들이랑 예전부터 상극이었어요. 그런 애들이 또 행동력은 또 진짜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전문직이, 전문직에선요, 내가 행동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좀 크게 보면은 이제 설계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모든 면에서 개발할 때 구조 설계만 설계가 아닙니다. 중간중간 어떤 스타일로 어, 가야 할지 정하는 거 하나하나 하나가 다 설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회사의 그 코드 규칙부터 아니면은 우리가 어, 같이 작업할 때 어떤 방식의 메신저를 사용을 할 건지, 뭐 에스엔에스를 사용할 건지, 아니면은 뭐 이슈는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 등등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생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다 장단점이 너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때 항상 멈춰서 생각하는 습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개, 숙련된 개발자들, 잘하는 개발자들 보면 어떤 행동을 할 때 굉장히 구체적이고 그리고 그 구체적인 거에 대한 이유가 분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이런 게 훈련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실제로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그 부분 부분 디테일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실제 회의할 때 말로 대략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 어떻게 짜질지를 알고 그렇게 합의를 딱 본 다음에 실제로 숙련된 사람들끼리는 딱 짜면 실제로 약간 그 뭐 중간에 프로토콜 안 맞거나 뭐 인코딩 깨지고 뭐 이 정도만 조율하면 보통 그냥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독학으로는 사실은 쉽지가 않죠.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독학을 할 때는 항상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그리고 센스가 부족하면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어, 어 이제 제 논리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작정 무언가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래도 돼요. 하지만 내 직업이라면 태도가 달라야 되겠죠. 실질적으로 내 삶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중 하나가 사실은 직업이죠. 그만큼 직업이 우리가 주 오 일을 일하잖아요. 그러면은 주 오 일 동안 내가 진짜 그 직업을 위해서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고 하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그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런 직업이 나한테 얼마나 영향이 크겠어. 그래서 그런 집단 속에서 그 회사 내에서 내가 능력자로 꼽힐 때 사람들은 굉장히 만족감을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요. 자존감이란 거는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이제 어 나의 그, 그 올려줄 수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집단 속에서의 나의 위치 뭐 이런 거겠지만 일단은 제 생각에는 가족을 제외하고 우선순위가 진짜 제일 높은 것 중 하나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왜냐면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때문에 평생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잘하려면 일단은 멈추는 습관을 잘 드셔야 됩니다. 일단 그냥 지르지 말고 잠깐 멈추자고요. 제가 제일 약간 좀, 어, 아니, 개인적으로 친분으로는 너무 좋은 애들인데, 아, 그런 애들 재밌어. 근데 제가 되게 일할 때는 피곤해하고 싫어하는 타입들이 있습니다. 그 어떤 타입들이냐면, 어, 그냥 일단 지르는 애들. 그러니까 그 되게 단순해. 생각이나. 그러니까 되게 일차원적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앞만 봐요. 그런 애들 왜 개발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런 애들은, 아, 애들이라고 좀 그렇고, 그런 동료들은, 어, 그 같이 일할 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줬어요, 저한테. 그래서 문제 생기면은 또 이렇게 해결사는 또 디테일이 있는 사람들이 가거든. 그러면은 내가 이런 친구들을 이제 굉장히 학생들로 많이 보잖아요. 내가 동료면은 뭐라고 하고, 아, 아 쟤랑 일하기 싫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장한테 얘기라도 하지. 근데 이제 그 실제로 이제 같이 동, 그 동료가 아니고 내 학생이면은 또 이거 고쳐줘야 되잖아. 그러니 이제 그때 제가 많이 하는 방식 중 하나가 일, 일단은 멈추세요 라는 거예요. 일단은 딱 그 상황에서 멈추고 list up을 하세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어 우리 회사에서 어떤 언어를 사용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일단 멈추세요. 그리고 생각해봐. 보통 제가 그냥 떠오르는 거 지금 즉흥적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 회사의 개발자들이 어떤 언어를 잘하지? 라고 첫 번째 생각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언어로 어, 이, 이, 그 포지션 쪽이 좀 대체가 되는가, 그리고 일정이 얼마나 얼마나 급한가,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겠죠. 만약 일정이 되게 급한데 무슨 엄청나게 무슨 오케스트라 막처럼 뭐 무슨 각각 파트별로 다, 다, 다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유지보수까지 생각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숙련된 개발자라면. 그러면은 우리 회사에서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거나 또는 우리 회사에서 나는 책임자니까 이 회사에서 <laughs> 이직을 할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언어 쪽을 선호하는 경우가 선호하는 게 나중에 이 사람이 갑자기 퇴사하거나 이렇게 할 때 뭐 쉴드 치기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우선순위 딱 봤을 때 어, 어떤 회사는 일정이 너무 급한 프로젝트인 거야. 그러면 list up에서 제일 최우선은 뭐예요? 우선순위겠죠. 그러면은, 아, 우선순위는 <laughs> 최, 그 일정이겠죠. 그러면은 일단 그거를 최우선순위로 딱, 그 우선순위를 딱 매긴 다음에 우선순위 최상단의 문제가 지금 일정이기 때문에 그럼 일정을 빨리 할 수 있는 거. 우리 회사 개발자들이 이 제, 최단시간에 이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 가장 숙련된 언어를 일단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물론, 그러니까 꼭 숙련된 언어를 선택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뭐 안드로이드 개발을 할 때도 자바로 선택할 수 있고 코틀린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코틀린으로 하면 조금 시간이 걸려. 능숙하지 않은 언어니까. 어, 그런 경우에 사실 이렇게 어 그 좀 빨리 해야 될 때는 자바로 그냥 어, 능숙한 언어로 하는 게 나을 수 있는데, 근데 반대로 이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파이썬에 보면은 이제 뭐 pandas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되게 잘 나온 툴들이 있단 말이야. 잘 나온 이제 뭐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거를 활용할 때는 그냥 자바로 그거를 바로, 만약에 자바에서 그게 지원이 안 된다면 이라고 가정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바로 그거를 억지로 그걸 흉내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좋은 플랫폼이 있는 곳으로 그냥 언어가 넘어가는 경우가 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언어를 습득하는 어, 차라리 시간이 더, 어, 이 솔루션, 이, 이런 이렇게 프레임워크를 만드는 것보다 훨씬 나을 수 있겠죠. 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그 플랫폼을 이동하면서 언어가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 회사의 필요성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 데이터 분석 쪽도 R이나 보통 파이썬 쪽에 많이 국한되는 게 그쪽에 굉장히 좋은 그 프레임워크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언어가 바뀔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저도 제가 최근에 한 작업들만 보더라도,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일주일에 한 네 개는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왜냐하면 애들 가르치려면 피에이치피도 가르쳐야 되고 자바도 가르쳐야 되고 뭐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 이제 VS Code 이제 스틱 코드 만들 때 TypeScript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제 개인적으로 이제 데이터 분석하는 거는 또 파이썬으로 하고 있고, 뭐 이러다 보면 또 언어 막 세네 개씩 가, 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할 때 이제 이런 스킬을 딱 두시라고요. 이렇게 우선순위를 딱 멈추고 생각을 하셔서 어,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을 좀 길게 가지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 실행하고 나면 상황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일단은 이 언어로 다 해봐 이렇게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뭐 어떤 되게 중요한 라이브러리가 지원이 안 되는 거야, 이 언어에. 보통 그런 경우 많지는 않은데 인기 언어는 웬만하면 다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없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정말 실제로 그런 일도 많고. 그럴 때 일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그걸 그거를 뭐 대체할 수 있거나 아니면 기존의 플랫폼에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대안 문제를 그 대안을 찾아야 되겠죠. 근데 그게 우선순위가 또 높아지죠. 그럼 다시 우선순위 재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반복해요. 다시 list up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이슈가 끝나고 나면 list up을 한 다음에 무엇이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고, 그래서 list up을 한번 바꾸세요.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서 작업을 하나씩 해나가는 거예요. 여기는 while true를 걸어줘야겠네. 무한루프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학생들한테 어 제가 시켜요. 특히나 이게 단순한 친구들. 단순한 친구들은 이렇게 체득화가 돼야 돼. 그래서 매일매일 list up하고 저도 작업을 할 때 오늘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들을 좀 list up 하면서 작업을 좀 하는 편이고, 그게 훨씬 효율적이고 훨씬 빨라요. 시간적으로 보면. 그 초보자일수록 그냥 어 그 툴 키자마자 그냥 막, 막 개발하려 그래. 어, 그래서 우선순위 재배열이라고 팀노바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는 건데, 뭐 다른 사람들은 별로 강조하진 않죠. 이건 제가 만든 교육법 중 하나인데, 이제 어, 이 패턴 교육법의 일부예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 재배열을 하는 습관이 잘 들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걸 강사를 강사가 옆에서 봐주면은 아무래도 좀 더 객관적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어, 되게 주관적인 것보다는 좀 객관적으로 타인에게 설명해도 그 사람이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좀 설득력 있는 어, 그런 방식의 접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고, 고, 이제, 그 정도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이제 요 질문은 어, 끝내야 되는데, 보면은, 아, 여기서 하나 더 해결해 줘야 되겠구나.
그 기반의 언어의 버전별 차이, 버그사항 이런 거 있잖아요. 다 볼 수 있냐라고 하는데 개발자가 그래서 힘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여러 플랫폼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동시에 본인이 막 세네 개 하면 모르겠는데 일단은 일단 여기서도 중요한 걸 뽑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선순위 재배열로 뽑아내야 돼요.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안드로이드에서 되게 중요한 게 뭘까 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그거는 초반에는 잘 모르죠. 그러면은 실제로 그걸 이제 소비자한테 이제 제공을 하려면 하다 보면 어, 이 버전에서 이거 지원 안 되네? 이걸 나중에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테스트를 되게 많이 하면서 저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찾아가는데, 그래서 경력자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경력자는 그거를 이미 초보 때 어느 정도 다 겪은 거야. 그래서 최소한 이렇게 안전한 틀에서 좀 개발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신입들은 그런 경험이 풍부하지 않은 신입들이 많으니까 회사 가서 그 시행착오를 다시 하려고 그러는데 회사는 그 베타 테스트 하는 곳이 아니죠. 그 나, 나의 내가 자꾸 회사에 막 배우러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돈 받고 배우려 하지 마 제발. 그러니까 미리 그거는 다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이야 사실. 근데 이제 어떤 걸 해야 될지 너무 넓으니까 이제 대부분 초보자들이 못 하는 거지. 그래서 좋은 강사를 만나면은 그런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다 경험을 하게 해주거든요. 그럼 큰 문제 없거든. 근데 뭐 어쩌겠어. 이쪽이 워낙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사실 그 강사들의 레벨 차이가 정말 많아, 많이 나는 곳 중 하나예요. 여러분들 막 수학 강사나 막 영어 강사 이런 사람들이 레벨 차이가 많이 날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면 수학이, 수능 수학이나 영어나 이런 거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비해서 범주가 미친 듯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개발은요, 이십, 삼십 년 전에 비해서 개발 트렌드부터 모든 게 너무 많이 바뀌고 그 범주가 너무너무 커졌어. 그리고 돈도 너무 되니까 새로운 게 막 미친 듯이 쏟아져요. 그런 영역이랑 둘이서 공부하는 법이 비슷할 리가 없지. 그리고 그 이렇게 정말 넓고 진짜 말도 안, 저도 진짜 이십, 이십칠 년간을 내가 이 개발을 해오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새로운 게 너무 많이 나오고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이 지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이게 쉽겠어? 근데 이제 지속적으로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게 일단은 좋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아직 초보자라서 이게 바운더리가 안 만들어져서 그러실 거예요. 대략 이런 식으로 출시를 해보는 경험이 있거나 그렇게 하면, 그래서 제가 팀노바에서 응용 이 단계 때 이제 지금 창업팀을 꾸려가지고 그 창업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창업을 해서 실제 그 제품을 런칭하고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고쳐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런 실전 경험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제품을 출시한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포폴 만드는 수준보다 제품 출시하는 게 훨씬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아직 그 바운더리가 안 만들어져서 지금 졸라 힘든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 그 제품이 어느 정도 나오고 버전 이슈도 좀 처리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가면 그냥 익숙해지고, 그러니까 약간 근데 이거 초보 때 습관 잘못 잡히면 어, 좀 위험해질 수는 있는 것 중 하나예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이제 제가 이 다음 영상에 이제 설명할 건데, 그래서 좀 개발자들이 좀 실력 차이가, 경력이 많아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완전 똘똘한 신입이랑 되게 제- 되게 경력이 많은데 되게 그냥 그냥 고만고만 공무원처럼 해온 경, 고- 그런 사람들의 그, 그 개발자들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는 경우도 있어요. 아무튼 근데 지금은 일단은 바운더리가 안 만들어져서 그래요. 어느 정도 이제 내가 큰 틀을 딱 만드시고 어, 아, 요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조금씩 조금씩 늘어요. 개발이라는 게 특히나 이제 초보자들이 처음 진입 장벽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그게 좀 이제 한 일, 이 년 정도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어, 해보면 또 얘기는 달라지죠. 아무튼 지금 힘든 거는 당연한 거고 완벽하게 검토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초보 때는 일단 만들어 보시고 역추적 공부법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역추적. 그 내가 일단 만들어 보고 버그가 버그가 나면 어쨌든 막 Stack Overflow나 많이 찾아보세요. 고쳐. 잘 고쳐졌어? 그러면은 고쳐진 걸로 어 일단은 일단 만들어서 이제 딱 보세요. 일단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내가 의문점이 있었던 부분을 딱딱 찍고 역추적을 해보세요. 오히려 그럴듯하게 만들어지는 거는 오히려 쉬- 쉬워요. 오히려 실제로 보면. 근데 이걸 유지보수 레벨에 어떻게 응용을 해서 문제 안 생기게 가져가는 게 어렵거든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 내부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역추적을 하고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역추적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장기적으로 그 개발 어 작, 그 제품이 엄청 그 단단하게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죠. 어쨌든 요렇게 답변 드릴게요. 이거 열심히 하세요. 개발은 고통이 수반되는데 더, 더 높은 영역, 그리고 더 부자가 되겠다, 또는 내가 개발자로서 명예로운 사람이 되겠다라고 한다면 남들 놀 때 좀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본 많은 진짜 훌륭한 개발자들, 그리고 훌륭한 부자들, 자수성가 하신 분들 보면 대부분은 다 남들 놀 때 자기가 이 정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 어, 정말 뭔가 잘하는 사람들은 남들 그렇게 막 그, 막 여가 시간에 잘 놀 때 투자하는 시간이 있어요. 물론 평생 그렇게 살라는 얘기는 아닌데요. 선택과 집중을 하고 집중을 하는 시기는 분명히 필요해요. 헉 이런님이 아마 그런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동시에 초보자는 동시에 여러 플랫폼 하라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선택과 집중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동시에 어떻게 여러 개를 같이 해요. 하나 하나 좀 어느 정도 수준 딱 있게 하고 역추적 한번 해주고, 하나 수준 있게 해주고 역추적 한번 해주고, 하나 수준 있게 해주고 역추적 딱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한 번 더 레벨을 높여서 어, 그 세 가지 공부한 측면에서 올리는 거죠. 팀노바도 한 오 주 자바 기초하고 육 주 안드로이드 기초하고 피에이치피 오 주 기초하고 그 다음에 응용 일 단계에서 믹스가 되죠. 어, 그러니까 믹스 섞이면서 그 위에 아두이노도 올리고 새로운 것들 많이 하죠.
그래서 어 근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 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괜히 세계에서 최고라고 하는 거 아니고 어 이 세계 최고라고 하는 거는 누가 나한테 타이틀을 달아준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결과만 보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제가 딱 봐도 아, 전 세계에 아직 기초교육에서는 이 정도 레벨이 올라온 곳이 없구나. 그나마 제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어, 에꼴 사십이 원장이 얘기하는 게 가장 가까운데 그 이상이 있습니다. 팀노바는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그거를 어, 동양의 한 어떤 어, 그냥 학원에 개념 없어 보이는 도라이 같은 어떤 노프팀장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안 믿는 거지. 어, 저는 항상 그 이상의 레벨이 있다고 보여주고 있고, 아주 워낙, 워낙에 저는 항상 살면서 시기 질투를 많이 받아온 스타일이긴 해요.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연봉이, 연봉 높으면은 한 저보다 한 열 살 넘은 막 그런 저보다 직급 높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열등감을 많이 보이긴 했었죠. 근데 아무튼 그런 그런 어떤, 그러니까 이거를 뭐 과학적으로 뭐 얘기하고 그런 모르겠는데요. 좀 확실한 건 좀 결과로 얘기했다, 얘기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옆에 코치가 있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근데 그래서 아마 주변에 개발자분들 있으시면은 한 번씩 점검을 하시는 게 좋은데, 근데 문제는 이제 모든 개발자들이 그 강사는 아니다 보니까 약간 좀 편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잘 걸러듣는 귀도 좀 있으셔야 돼요. 약간 너 무조건 뭐 이거 알고리즘 다 외워야 돼 뭐 이렇게 하는 애들은 걸러야 되긴 해요. 음. 그래서 다 해보고 하는 겁니다. 나는 내가 안 해보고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 근데 다 나한테 이렇게 시비 거는 애들 보면은 대부분 개발 얼마 하지도 않은 애들이 그렇게 시비 걸더라고. 아, 우리, 우리, 우리 그 어떤 아시는 분이 뭐 그렇게 얘기했다면 막 그러면 좀 피곤하거든, 사실. 오히려 경력 많고 숙련된 개발자들이랑 얘기했을 때, 어, 그렇게 저 이렇게 말이 안 통하지 않거든요. 보통 그래요. 저 되게 실제로 저 만난 개발자분들 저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제 어설픈 막 삼 년차 이런 애들이 자꾸 이렇게 시비 털더라고. 그래서 그런 애들 보면 난 그, 그 삼 년차 되면은 약간 왜, 왜 그렇게 나한테 시비를 걸고 싶어질까? 아무튼 그런 애들 보면 귀엽지. 나 이십칠 년 하는데 그냥 에휴 막 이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 아무튼 어, 제 말을 신뢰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